네, 안녕하세요. 나탈리입니다. 네, 오늘은 희귀 방어구를 뭐부터 제작해야 하지 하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딱 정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지금 십사 일 스페셜 출석부라고 해가지고 지금 칠 일차랑 요 십사 일차 요 상급 얼음 장인의 혼을 각각 세 개씩 총 여섯 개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, 요거를 이제 제작하려고 들어가 보시면 총 여섯 개의 부위가 이렇게 있죠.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부위는 요 하이입니다. 하이. 요 티아마트 호즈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보주나 지팡이 분들 이렇게 제작을 하시면 되고, 나머지 직업분들은 요 파프닐의 각반 요거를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지금 거래소에 보시면 어, 즐겨찾기에 제가 지금 제작이 가능한 아이템들은 이렇게 지금 다 등록을 해놨거든요. 어, 보시면 다른 부위들은 요 지금 가격대가 어느 정도 다이아를 모으면 살 수 있는 가격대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, 반면에 하이는 파프닐의 각반은 지금 이천팔백, 티아마트의 호주는 지금, 어, 매물이 없죠. 어, 이렇다 보니까 요게 지금 왜 그러냐면, 어, 획득처를 한번 봐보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, 어, 보스를 잡거나 아니면 앙겔로스 지역으로 넘어가거나 여명의 전당으로 들어가야 이제 얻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저희 같은 무과금들은 지금 요런 거를 얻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작으로 얻거나 아니면 뭐 대성공이 십 퍼센트 확률이긴 하지만 그 대성공이 뜨면 이제 거래소에 팔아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요거를 지금 제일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근데 또, 어, 나는 팔아먹을 생각이 없다, 성능만 좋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, 어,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요 티아마트 케이프 요거를 이 순위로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요게 보시면 지금 다른 방어구들이랑 비교를 해가지고, 어, 고급에서 희귀로 넘어갔을 때, 어, 방어력 수치가 제일 많이 늘어나거든요. 어, 지금 망토에 여기 지금 단델리온 케이프나 뭐 미슬 체인 케이프, 섀도우 클록 요런 것들에 비해서 지금 방어력이 이가 더 높죠. 어, 다른 부위를 한번 봐보면, 신발을 한번 보면 어, 미스릴 판금 부츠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 파프니르 요걸로 옮기실 텐데, 요 방어력이 지금 일만 증가하고, 그리고 뭐 미드나이트 부츠 쓰시는 분들은 요 지금 티아마트 부츠 요거를 제작을 하실 건데, 요, 요것도 수치가 일이 늘어나죠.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가장 지금 망토가 제일 수치가 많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티아마트 케이프를 이 순위로 추천을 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요 조율자의 선물을 십 일 동안 요 백 개를 모아놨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까보고 뭐가 나오는지 <laughs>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백 개 동시에 까보겠습니다.
자, 과연 뭐 축, 축주문서가 나올지. 자, 까보겠습니다. 아, 뭐 아무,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. <laughs> 십일 모았는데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이번에 후원코드가 나왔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후원코드를 입력하지 않으신 분은 어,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제 후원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